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간다 살리러 간다.
안녕하세요. 썰털러 갑니다의 블리블리 썰블리 방송작가 썰민수입니다. 오, 환호 좀 해주세요.
우, 반갑습니다.
오, 안녕. 네, 그 지역을 알려면 시장을 가보라고 하잖아요. 특산품부터 먹을거리, 지역민의 삶을 알아볼 수 있는 시장은 지역경제와 문화의 바로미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청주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이자 전국 오 대 재래시장인 청주 육거리시장의 김인숙 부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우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부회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laughs> 아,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 저희 육거리 종합시장을 항상 늘 찾아주시고 많이 오셔서 많이 저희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전통시장, 육거리시장 잊지 말고 많이 많이 오세요.
와, 제가 블리블리 썰블리라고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했는데 우리 부회장님은 금블리예요.
네. 네.
순금블리.
<laughs> 아, 네. <laughs>
어, 부회장님도 육거리시장에서 어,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어떤 가게를 운영하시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저는 이제 석교닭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꼭끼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어, 이런 좀 장난 이제 그만하고 본격적인 썰을 좀 털어보도록 할 텐데요.
<laughs> 네.
먼저 청주 육거리시장의 상인회 부회장을 언제부터 맡게 되셨는지.
아, 지금 한 육 년 됐고요.
어,
뭐 전에부터는 저 센터 센터가 한 열두 개 단체가 있어요.
네.
열두 개 단체 회장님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데서는 여러 군데 이제 총무부터 여러 가지 회장부터 많이 하고 이제 전체적인 이게 연합회 부회장 이제 한 육 년째 지금 하고 있죠.
음. 아, 육 년.
네, 네. <laughs> 네.
육거리시장에서 장사하신 지는 어느 정도?
꽤 됐어요. 한 삼십, 한 육 년은 된 것 같아요.
삼십육 년. 그럼 육거리시장과 관련된 추억도 굉장히 많으시겠어요. 변화도 많이 보셨을 테고.
그렇죠.
음.
초창기는 남자 위주로 모든 걸 했잖아요.
네.
그러다가 저희가 아마 최초로 부녀회라는 조직이 됐어요.
아.
전국의 전통시장의 부녀회가 저희를 통해서 활성화가 되고 모임을 개최했죠.
와.
남자분들의 뭐 옛날에는 많이 다툼이 좀 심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런 게 전혀 뭐 어, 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완화되고 없어졌죠.
아. 힘이 많이 커지셨구나.
네. <laughs> 네.
아케이드도 그렇고 그 전통시장 상품권, 상품권도 청주 육거리시장의 전국 최초로.
네네. 발대, 발대식 했죠.
그쵸? 와, 이거 오!
제가 선서했습니다. 선서.
박수! 다들 박수!
어머, 아무도 없나 봐. 너무 부끄러웠어요. 너무 부끄러웠어. 저기 박수 좀 쳐주시고요. 정말 저도 청주가 고향이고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청주에서 살아왔는데 너무 자랑스럽고 청주 육거리 시장이 너무 뿌듯하고 너무 추억이 있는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육거리 종합시장 상인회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열두 개 단체의 회장님들 모시고 찬반 나눌 일이 있고 토론할 일이 있고 그러면 회의를 해가지고 상의적으로 해서 통과를 시키고 진행을 하고 하지요.
음. 그 상인분들의 뭐 민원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나요?
그럼요. 민원 상인도 많고 고객도 많아요.
음.
그런 민원을 거의 담당해서 민원을 없애는 그런 주체적인 역할을 좀 하죠.
아.
예.
아, 고객분들의 민원까지 해결을 해주시는구나.
그럼요. 예, 예, 예. 솔직히 뭐 최초라는 수식어가 많아요.
네.
뭐 쿨링포그도 우리 전 골목에 다 했고요.
음.
예, 시원하게 여름에 고객님 찾아주시면 어, 한 뭐 몇 도 차이는 나요.
음, 음. 맞아요.
딱 들어오면 시원하다는 느낌.
음.
그래서 그거 여름에 시원하니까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laughs> 네.
다른 지역의 분들, 뭐 손님도 그렇고 뭐 시장 관계자분들도 육거리시장에 많이 방문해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반대로 부회장님도 다른 지역의 시장을 좀 방문 견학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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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잘된 시장 저희들도 가서 또 좋은 점 이런 거 듣고 저희도 좀 벤치마킹 할 수 있으면 벤치마킹도 하고 서로. 네.
근데 잠시만요.
네.
사실 너무 완벽하잖아.
네.
전국 최초로 갖고 있는 게 너무 많고 그 어느 시장보다도 앞장서서 모든 프로그램 같은 걸 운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다른 시장에 간들 우리보다 부족해 이런 생각 좀 들지 않아요?
네. 아니, 전통시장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거기만의 또 특성이 있죠.
음.
보면은 또 우리도 배울 점도 많죠.
청주 육거리시장이 제가 알기로는 그 축구 경기장 열다섯 개 맞먹는 크기라고 들었거든요.
네. 한, 예, 한 삼만 평 이상 되는.
와, 점포수가 어느 정도 돼요? 셀 수 없죠?
네. <laughs> 지금은 저 많이 줄은 게 뭐냐면 예전에 뭐 한 평도 이제 점포였고 그랬는데 이제 점포가 나면 옆에서 자꾸 흡수를 해서 자꾸 크게 변화하다 보니까 점포 수는 좀 많이 줄었죠.
아, 음, 맞아. 그리고 특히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그때 이제 좀 많이 변동이 좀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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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나 시대도 시대지만 먹곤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저렴하게 질 좋은 상품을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는 시장을 꼭 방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사실 학창 시절을 보내고 그러니까 이십 대가 되고 이러면은 시장을 좀 잘 안 오게 됐었거든요.
음, 음. 네, 네.
집 근처에 뭐 마트나 백화점이나 이런 데를 이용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또 바뀌어가지고 우리 엠지세대 친구들이 시장 방문을 그렇게 많이 해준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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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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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특히나 인근에 학교가 많아요. 선생님들이 방학이나 뭐 할 때 과제를 많이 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아,
전통시장에 가서 뭐뭐뭐뭐를 해와라. 저희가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다 그거.
네, 아주 뭐 학생들이 넘칠 때도 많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
선생님들 듣고 계시나요?
네.
학생들이 하기 싫어하는 숙제 내지 마시고 이제 만 원의 행복, 청주 육거리시장에서 만 원으로 장보기.
<laughs>
요즘 저도 이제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은 청주 육거리시장에 방문해서 맛있는 간식을 먹은 친구들 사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정말 핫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 걸 보시면은 어떤 기분이 드세요? 젊은 친구들이 아, 많이 와서 즐긴다라는 걸 보셨을 때.
흐뭇하죠. 그분들만의 노하우가 있고요. 지금까지 유지해가지고 몇십 년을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맛집이 많아요. 뭐 에스엔에스에 보고 진짜 젊은이들은 다 그거 보고 찾아와요. 아,
음, 맞아요. 어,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육거리 시장에 삼 대, 이 대, 삼 대 이렇게 여러분이 운영하는 가게도 있을까요?
네. 어, 예. 몇 분 있죠.
음.
네네. 자손들을 다 가게로 끌어들여서 같이 해요.
아.
완전 기업인데도 많아요.
우리 부회장님도 너무 잘 돼서 기업 수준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에요. 저는, 저 <laughs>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젊은 친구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개인기를 좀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박수!
아니요. 개인기, 개인기 없어요.
끌어올려. 개인기 끌어올려.
아니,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그만해야죠.
와. <laughs> 아니, 어, 너무 잘하, 잘하셨는데 가장 쉬운 부분만 하셨네.
<laughs> 아이고, 쑥스럽네요.
돌아 여기를 하셨어야지. <laughs> 어쨌든 썰털러갑니다.
아, 예.
어, 블리블리 썰블리 설민수 작가와 함께 이렇게 인터뷰를 나눠봤는데 어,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과 그리고 시장을 이용해주시는 손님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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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런 방송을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시청자분들이나 저희 육거리를 방문하는 시민 여러분, 늘 저희 육거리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썰 작가의 썰털러 갑니다에서는 청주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이자 전국 오 대, 뭐라고요?
네. <laughs> 오 대.
오 대, 오 대 대표시장인 청주 육거리시장에서 김인숙 부회장님과 썰을 털어봤습니다. 역사가 있는 전통시장, 즐길거리, 볼거리, 먹을거리가 가득한 시장, 깔끔한 시장을 원하신다고요? 그럼 어디로 와야 되죠?
네. 어디로 갈까요?
청주?
<laughs> 육거리 시장으로 오세요.
어, 왜 이래? 청주 육거리시장과 함께 기쁘소서, 웃으소서, 행복하소서.
행복하세요. 육거리로 오세요.
노래 한 번 더. <laughs>
간다, 간다, 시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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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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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시장 간다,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간다, 간다.
사랑합니다.